변곡점에 다가선 서울 부산 아파트에 대해서 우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변곡점은 항상 제가 1년 전에 다 말씀드립니다. 네, 어떤 경우는 3년 전에, 6개월 전에 다 말씀드리고 그 모든 것들은 뉴스 신문기사에 반드시 나온다고 말씀드렸고 제 방송의 모토는 미리 말씀드린다. 그래서 미래를 보는 방송이다. 그래서 구독자가 늘 수가 없다. 네, 제 방송 보고 전부 다 뭐 미쳤다고 얘기하죠. 말이 안 된다는 얘기를 합니다. 제가 항상 작년에 부르짖어 얘기를 주장을 했던 게 이거죠. 네, 3월이라고 했죠. 3월. 자, 지금 증권사에서 지금 또 뉴스 기사가 나왔습니다. 부동산 경기 바닥 통과. 3월 달에 플러스 전환할 것. 이거 작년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작년에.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말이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얘기하면요, 아무도 안 믿습니다. 말이 안 되는 거예요. 뭘 해도 말이 안 된다 그래요. 거짓말하냐. 항상 이겁니다. 증거를 보여줘. 네, 뉴스 기사 보여줘. 나중에 그때 되면은 네, 아, 그렇구나. 끝이에요, 이게. 여러분들 이거는 왜 그렇습니까? 이거는 무엇이죠? 네, 시간 때문이죠. 시간. 하락에 대한 변곡은 3월로 끝난다고 했습니다. 뭐 그 다음에 뭐 천천히 하락을 하든지 천천히 우상향을 하든지, 네, 본격적으로 지금 이제 변곡이 되는 거는 시세가 하락에 대한 변곡은 3월이고, 네, 상승으로의 변곡은 어떻다? 1년 정도 지나야 된다. 근데 급격한 이전과 같은 상승은 없다고 그랬죠. 양극화가 진행되기 때문에 자, 이런 시간들을 여러분들이 잘 풀어서 이해를 잘 하셔야 됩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3월 달도 증권사에서도 이렇게 지금 전망을 내렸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제 방송을 보고 이렇게 얘기하는지 모르겠지만 대부분의 모든 전문가들은 지금 어떻게 얘기하고 있습니까? 또 반의 반토막 난다고 얘기합니다. 자, 이게 지금 말이 안 됩니다. 말이 안 될 수밖에 없죠. 왜 그렇습니까? 모든 재화의 시세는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네, 항상 이런 식입니다. 항상 이런 식. 여기서 지금 어떻게 새로운 논리가 등장하죠. 논리. 확신을 가집니다. 확신. 전문가들은 여기서 확신을 가져요. 어떤 확신? 하락에 대한 확신. 이 부분에 이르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또 새로운 논리가 등장합니다. 영원히 오를 것 같은 새로운 논리. 전문가들은 여기서 확신을 가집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전문가 말 들으면 절대 안 된다고 그랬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이제 여러 가지 상황들이 지금 이제 펼쳐지고 있는데, 네, 지금 미국에서 지금 금리에 대한 부분이 모든 것을 지금 좌우하고 있습니다. 부동산도 물론 좌우하고 있는 부분들이 매우 매우 크죠. 오히려 지금은 수급보다는 무엇을 작용하고 있습니까? 네, 금리가 지금 모든 것을 좌우하고 있습니다. 근데 지금의 금리라는 부분은 무엇에만 한정되고 있습니까? 미국만의 문제가 된 거 있습니다. 미국. 왜 그렇습니까? 그것이 바로 고용 때문입니다. 고용.
전 세계 공장은 과거에는 중국이었어요. 지금 전 세계 공장은 미국이 돼버렸습니다. 일자리들이 전부 다 미국으로 가버린 겁니다. 우리나라의 대기업들, 뭐 삼성, 여러분들 SK 뭐 배터리뿐만이 아니고 현대차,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모든 대기업들은 다 미국에 공장 짓고 있는 겁니다. 우리나라 일자리 다 지금 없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우리나라는 금리를 내려야 되는 겁니다. 미국은 금리를 올려야 되는 거고요. 자, 그런데 이 금리라는 문제가 지금 서서히 시차를 두고 지금 고용시장 문제도 지금 영향을 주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이 과열된 고용시장을 누그러뜨리지 않으면은 금리를 내릴 수 없다는 부분들. 그러나 이것은 근본적으로 어떤 문제입니까? 네, 근본적인 문제가 어떻게 되냐? 미국의 고용시장이 작용하고 있기 때문에 이것은 globalization으로 다시 공장을 미국에서 전 세계화로 내보내야 됩니다. 네, 이거는 구조적인 문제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야 되고, 그래서 지금의 금리는 미국만 올려야 되고 전 세계 모든 국가는 금리를 다 내려야 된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 미국과 중국은 금융 완화를 하고 있습니다. 다른 모든 국가들이. 자, 그래서 우리는 미국과의 어떤 커플링으로 금리를 올려서는 절대 안 된다. 그래서 이창용 총재 이 사람하고 한국은행은 다 물갈이 시켜야 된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이거 이해 안 되죠? 제가 했던 얘기들. 그럼 환율이 어떻게 되냐 막 이런 이제 말도 안 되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 환율이. 금리 차가 다시 벌어졌어요. 우리나라 동결하고. 근데 지금 14원 내려가지고 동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의 모든 금리라는 부분들, 그리고 이거는 미국만의 문제죠. 그러면은 환율이라는 부분들을 무엇에 연결되고 있습니까? 환율이라는 부분들은 미국 경제지표입니다. 경제지표. 이거 하나에 연관되어 있습니다. 미국하고 지금 중국의 경제지표. 우리나라가 금리 올린다고 국제금융시장이 막 바뀝니까? 예? 바뀔 수가 없죠. 아무 연관이 없습니다. 우리나라가 금리가 내리고 올리는 거에 따라서 강달러 추세, 약달러 추세가 됩니까? 안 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는 기축통화가 아니고 중기축통화가 아니에요. 전 세계에서 차지하는, 경제적으로 차지하는 비율이 낮기 때문에, 네, 우리가 매우 높다고 하면은 우리나라 지금 원화가 최소한 중기축통화가 돼야 됩니다. 네, 미국이나 위안화 정도, 중국, 미국, 달러 이 정도가 돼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특히 무엇입니까? 네, 지금은 저축의 시대에서, 네, 투자의 시대로 넘어왔기 때문에 금리에 따라서 저축의 시대는 금리에 따라서 자본이동이 되지만 지금 투자의 시대이기 때문에 금리에 따라서 자본이동이 안 된다는 거죠. 이 부분을 제가 수차례 얘기해도 지금 못 알아듣는 사람들이 많아요. 무슨 뭐 옛날 뭐 쌍팔년도 경제원론 들고 와서 이 얘기 헛소리를 자꾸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우리나라 금리 20% 30% 올려보세요. 과거 우리나라 금리 20% 넘게 올렸습니다. 근데 2,000원까지 올라갔습니다. IMF 때. 영향력이 없습니다. 이거. 국제금융시장에서는 우리나라 금리하고는 아무 연관이 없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지금이 어떻게 됐냐? 왜 지금 환율이 내려갔습니까? 네. 긴축 우려 완화입니다. 지금 경제가 미국의 경제 회복 신호가 나타났어요. reopening에 대한 지금 회복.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네, 중국의 PMI, 네, 지금 구매자 관리 지수가 지금 55가 나왔습니다. 55. 자, 50 이상이면은 이제 경기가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경기 확장 국면이 된다는 거죠. 중국 경기가 의외로 나쁘지 않네. 이렇게 돼버린 거죠. 구매자 관리 지수. 그리고 서비스업 지수가 6개월 만에 최고치를 찍었습니다. 자, 이 부분들이 우리가 지금 주목을 해야 된다. 결국에는 무엇입니까? 아파트라는 재화가 있습니다. 아파트만, 우리나라 아파트만 영원히 내릴 수가 있냐, 이 부분이죠. 전 세계 경제가, 그리고 금리는, 미국의 금리는 최대 0.25%밖에 올리지 못하는 상황이 되고, 그리고 중국의 경제가 서서히 회복되는 이 단계에서 어떻게 아파트값만 내리느냐. 사이클을 영원히 무시할 수는 없다는 거다. 그러면은 우리가 보시면은 뭐 7년 된 구축 아파트가 있어요. 뭐 중구축, 뭐 준신축. 자, 이거는 무엇에 따라 영향을 미칩니까? 결국에는 원가가 중요하다는 겁니다. 원가. 여러분들이 이 아파트가 지금 땅값이 가장 중요하겠죠. 이 아파트에서 좌우하는 것은 일단 땅값입니다. 그 다음에 뭐 건축자재 있을 거예요. 건축비, 뭐 공사비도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이걸 만드는데 인건비가 있을 겁니다. 그러면 이 아파트가 반토막이 났어. 7년 된 아파트가. 그럼 이 반토막이 난 가격을 주고 또 반의 반토막이 난다고 전문가들이 막 설쳐댑니다. 그 원가의 개념은 어떻게 됩니까? 이 똑같은 거 만들어봐라. 이 가격으로 안 되죠. 땅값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왜 지금 외곽으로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외곽은 왜 빈집이 됩니까? 외곽. 서울, 부산이라든지 수도권 외곽. 왜 땅값이 결국에는 이게 80%는 땅값이에요. 땅값. 땅값이 죽어나기 때문입니다. 유동인구가 줄어들기 때문에. 그래서 모든 것은 원가의 개념 밑으로는 떨어질 수가 없다는 겁니다. 떨어질 수가 있어요. 떨어지는 거는 우리가 저평가라고 얘기합니다. 예, 일시적인 저평가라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잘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가장 중요한 것은 제가 이제 기술적으로도 거래량이라는 지표는 중요한 의미를 가진다고 했죠. 고점일 때 거래량 최대가 됩니다. 저점일 때는 무엇입니까? 최저가 되죠. 네, 이거는 이제 최저가 되는 상황이 되다. 그래서 이제 거래량이 최대가 될 때 꼭지가 일어났을 때는 전문가가 어떻게 된다? 상승에 대한 확신을 가진다. 그리고 거래량이 최대가 되었을 때 5만 건이라는 거는 굉장히 중요하다고 그랬습니다. 5만 건.
네, 5만 건은 굉장히 중요하다. 이 최저가 되었을 때는 모든 전문가들이 하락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또 반의 반토막으로 노래 부른다. 30년 폭락장 이런 얘기를 합니다. 재화에서는 30년 폭락장이라는 게 없습니다. 네, 일본 같은데 중기 출통화가 엔화 같이 상승이 되지 않는 이상은, 네, 디플레이션이 되지 않으면 이런 경우가 될 수가 없다는 부분들 여러분 잘 기억하시고, 결국에는 지금 시세도 어떻게 되고 있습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죠. 3월이라고 분기점이라고 했죠. 3월. 3월이 하락에 대한 지금 변곡이라고 그랬습니다. 제가 이거는 늘 말씀드렸고, 자, 그런데 어떻게 진행되었습니까? 항상 더블 딥으로 간다고 했죠. 상승도 어떻습니까? 항상 어떻게 됐습니까? 네, 전고점을 한번 벗기고 무너집니다. 여기서 보시면은 마찬가지입니다. 전고점을 한번, 네, 이렇게 됐죠. 그래서 이 올라가는 과정 중에는 올라가는 게 아니죠. 하락률이 축소되는 겁니다. 이 올라가는 과정 중에는 어쨌든 하락률이죠. 회의를 갖고 가집니다. 회의. 그 다음에 의심을 가지는 거죠. 특히 전문가들 중심으로 해서. 아니, 다시 폭락할 거야. 원가의 개념으로 이게 될 수가 없다고 그랬죠. 여기서는 어떻습니까? 하락률이 최대가 됐을 때는 가장 어둡습니다. 어두워. 네, 이 동투기 전이에요. 모든 사람들이 이제는 공포에 쌓였을 때다. 어둡다. 그래서 이게 투자가 사실은 어려운 겁니다. 시세. 지금 사람들의 심리라든가 분위기만 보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무엇을 봐야 된다고 했죠? 시간만 보면, 시간을 계산하면 이게 답이 나온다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무엇이다? 무엇을 생각하라고 그랬습니까? 시간이라고 했죠. 그럼 주가 차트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들 주가 차트도 자, 마찬가지로 제가 다 말씀드렸죠. 네, 여기서 저점이 되고 여기서 4K3점 붕괴시키면은 단기간에 급등 나오고, 이 고점을 한번 벗긴다고 했죠. 이 고점을. 이 삼성전자 고점 친 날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이거 한번 더 벗기는데 한 번 더 벗기죠. 여기는 계좌를 없애라고 했죠. 주식 계좌 없애라. 어디까지 무너진다고 했습니까? 네, 이게 9월까지. 2022년도 9월이라고 제가 이거 날짜를 다 말씀드렸습니다. 안 믿어요. 믿을 수가 없는 거예요. 이것도 어떻게 된다 그랬죠? 전고점을 하나 벗기고 무너진다. 그런데 여기서는 중요한 논리가 이 가격이라고 했죠. 이 가격. 이 가격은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이 가격이 내려왔어요. 이거는 붕괴될 수도 있고 아니면 올라갈 수도 있죠. 이렇게 된다고 했죠. 붕괴될 수도 있고 이게 붕괴가 안 되고 올라갈 수도 있다고 했죠. 이 두 가지 경로라고 이게 말씀드렸습니다. 이 방송 보시면 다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런데 여기서 만약에 이거를 붕괴를 시켜서 올라가는 경우는 무엇이라고 했다? 환율을 보고 환율이 깨지 않으면 이거는 가짜 상승이라고 그랬습니다. 가짜 상승. 네, 정답지를 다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깰 수도 있고 안 깰 수도 있다. 이렇게 지금 여러분들한테 다 말씀드렸다. 그래서 미리미리 여러분들한테 다 말씀드렸는데 이거는 받아들일 수가 없습니다. 이게 사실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대부분의 주식을 마찬가지고 주식 부동산도 마찬가지고 이런 어떤 사이클에 대한 기술적인 분석들이 잘 안 되기 때문에 이거를 믿을 수가 없는 겁니다. 다 거짓말이에요. 제 방송하는 거.
네, 한두 번 듣다 보면은 황당해요. 구독자 안 늡니다. 저도 그거 생각 안 합니다. 기대를 절대 안 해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보시고 항상 어떻게 된다? 예, 이렇게 되거나, 네, 이렇게, 네, 되거나. 주로 이렇게 됩니다. 네, 무너질 때 주로 이렇게 되죠. 한번 깼다가 올라간다. 그래서 지금의 보시면은 한번 지우고 지금의 상황도 어떻게 된다? 네, 더블 딥을 만들고 무너졌다가 이 하락률 자체가 이제 진행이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지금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네, 앞자도 말씀드렸듯이 지금 3월 플러스까지는 모르겠지만, 네, 어떻게 된다고 그랬습니까? 이 마이너스권 0이 되겠죠. 수익률이 플러스권, 마이너스권이 이 중심된 0%까지 지금 하락률은 낮아진다 라고 지금 이미 다 말씀드렸기 때문에 이것은 변곡이고, 그리고 마찬가지입니다. 지금 다 말씀드렸죠. 이미 다 말씀드렸습니다. 이제 12년도, 서울 13년도, 이거 언제까지 끌고 간다고 했습니까? 2022년도, 네, 중반. 부산은 어떻게 된다고 했습니까? 네, 이거는 한번 2019년도 9월이죠. 이거는 9월 달에 다 말씀드렸습니다. 네, 이거 몇 번을 했죠. 그리고 2022년도 3월 달. 그 다음에 여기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거 한번 접었다가 올라가면서 5파동이 그려지고 하락 어떻게? N파동. 네, 하락 A파, B파, C파가 만들어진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무엇이다? 2003년도 제가 지금 이제 봄 3월 정도라고 했는데 두 가지 경로라고 했죠. 부산은 서울보다 표본이 낮습니다. 그래서 삼익비치 보시면 된다고 그랬다. 삼익비치. 삼익비치 34, 35평. 네, 34, 35평이 무엇을 찍으면 됩니까? 17억. 17억 찍었습니다. 17억 찍으면은 이 파동이 끝난다고 그랬어요. 여러분들 이거 19년도에 얘기했습니다. 19년도에. 여러분들, 네, 어떻습니까? 4년 후에 되니까 어떻습니까? 자, 이거 19년도에 9월 달부터 상승 진행된다. 그 다음에 11월 달에 어떻게 됐습니까? 조정적 풀렸을 때 사람들 안 믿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몇 년이 지나, 1년이 지나야 제 말입니다. 증거를 보여줘, 눈으로 보여줘야지 내 말을 믿어. 뭐든지. 그래서 어떻게 됩니까? 사람들은 99%의 사람들은 뭐라고 합니까? 잉여라고 하죠. 잉여인간. 이거 굉장히 나쁜 말이에요. 엔트로피 법칙이죠. 잉여인간이라고 하는 거. 1%는 무엇입니까? 창의적, 0.1%는 창의적인 인간. 0.9%의 인간은 뭐라고 합니까? 이거 통찰적인 인간. 근데 99%의 잉여인간들은 뭔가를 증거를 보여주면 믿는다는 거예요. 증거를. 내가 눈으로 확인할 수 있는 거. 그렇기 때문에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투자에서 이게 안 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잘 기억하시기 바라고. 그리고 저는 마찬가지지만 미리미리 여러분들한테 신문기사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에게 미리 다 지금 이런 사실들을 앞으로 일어난 일을 얘기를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잘 참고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